자, 오늘도 말씀을 통해 예비하신 은혜와 은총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말씀에 보면 시편 시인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하면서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지에 대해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그랬습니다. 우리 한번 저를 따라합시다. 감사하고 감사함은. 예. 네, 감사하겠다는 그 말을 두 번이나 연거푸 고백합니다. 자, 이것은 그 감사가 마음속에 있다는 거예요. 간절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내가 오늘 무슨 응답 받을까? 내가 오늘 뭐가 이루어지기를 원할까? 내가 하나님 앞에 뭐가 응답되기를 원할까? 우리는 주로 하나님 앞에 바라는 마음만 가지고 이 자리에 왔거든요. 그러나 기도하고 기도하고 소망하고 소망하는 것도 감사한 일이지만 그것도 물론 하나님이 받아주세요. 하지만 오늘 우리의 기도하는 이 시간이 감사하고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가 충만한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난 세월 돌아보면 감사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모든 것이, 따라합시다. 모든 것이 예, 감사입니다. 예. 그러니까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그러니까 오늘 이 시인은 어, 도대체 어떤 감사가 있길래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가? 자, 오늘 그 말씀을 쭉 보았더니요. 여러분, 어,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이런 얘기를 해요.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여러분, 주님의 이름이 가까워졌다는 얘기가 뭘까요, 여러분? 주님의 이름이 가까워졌다는 게 뭐예요? 주님이 내게 가까이 오셨다, 뭐 이렇게 이야기해도 되는데 왜 주님의 이름이 가까워졌다, 왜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이 가까워졌다는 얘기는 그 이름이라고 하는 문자가 가까워졌다는 얘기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내게 이제 임박해 왔다는 거예요. 임박해 왔다. 여러분, 아무리 절망적이고 낙심이 있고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에게 가까이 가셔서 일하시는 사람은 지금부터라도 소망이 있는 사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요, 아무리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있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또 얻고 있고 취하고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가까이 오지 않고 멀리 멀리 가시는 분들은 여러분, 오히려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이 하느냐가 인생의 성패를 가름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 나의 행복을 좌우하는 거예요. 나의 인생을 좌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바로 이 시편 기자가 나는 어떤 환난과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 하나님이 내게 가까이 오시면 그곳으로 만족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오셔서 예배하는 여러분들도 오늘 이 자리에 내가 가까이 하나님께 나온 것 같아도 하나님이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방치해 두셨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제가 늘 그런 이야기 많이 하지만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셨어요. 이게 저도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온 가족이 교회를 나오게 되리, 되었을 때에 뭐 그, 뭐 그 전에만 해도요, 전혀 그런 계획이나 우리는 인생의 계획을, 여러분 일 년 계획을 세울 때 나는 하나님 알지 못했다, 알지 못하는데 한 오월 달쯤 돼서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그때 나아가야지. 여러분, 그런 계획을 세웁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가만히 놔두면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려고 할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려고 할까요? 우리는 가만히 놔두면 하나님의 말씀 쪽으로 기울어질까요? 내 마음과 내 방법대로 기울어질까요? 여러분, 우리는 죄악으로 기울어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까지 살아 신앙생활하면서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그때 저희가 불교 신자였거든요. 불교 가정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된 그 과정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저희 부모님들이 어느 한 사업을 하셨는데 사업이 쫄딱 망한 거예요. 쫄딱 망했어요. 그러니까 어디 뭐 기댈 곳도 없고 어디 발붙일 곳도 없고 힘겨운 그런 상황이었는데 옆에 아는 지인분들의 전도를 통해서 온 가족이 교회를 나가게 된 게 서울 면목동의 동부교회. 그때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성탄절 전날 온 가족이 가서 뭐 알지도 못하는 찬송가 따라 부르면서 그때 성탄절을 처음 맞이하면서 그때 친구 가정의 전도를 통해서 교회에 가게 된 것이 지금까지. 그러니까 지금 돌아보면은 당연히 목사인 것 같고 당연히 예수 잘 믿는 사람 같고 당연히 하나님의 직분자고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자녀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과 은혜 가운데 오히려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제 가정의 부모님들의 인생에 저의 인생에 하나님이 가까이 오신 줄 믿습니다. 저를 따라 합시다. 내가 가까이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가오셨습니다. 자, 믿습니까?
여러분, 주님의 이름을 만나는 사람은 아무리 절망 가운데서도 낙심하는 가운데서도 그의 인생이 변화되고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셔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주님께서 기도를 통해 은혜 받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게 가까이 오고 계시, 주의 이름이 가까운, 하나님의 이름을 깨닫게 되면 그 사람은 이길 수 있고 일어날 수 있고 변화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청년들과 청소년들과 우리 자녀들이 함께 연합해서 악기도 준비하고 찬양도 준비하고, 어, 저는 우리 문재현 우리 청년이 어, 처음에 교회를 오게 될 때, 그때 이제 성탄절 좀 앞두고 추수감사절 때인가요? 그때 왔었죠. 오자마자 앞에 나와서 율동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는데 어, 지금 시간이 지나고 우리 교회에서 학습받고 세례받고 청년이 되고 또 이렇게 청년의 청년부의 리더까지 되고 어, 찬양 인도까지 이렇게 하게 된다고 하는 거는 전혀 생각도 못한. 자, 우리 문재현 청년도 마찬가지예요. 어, 본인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간 것 같아도 천만에요. 주의 이름이 재현이에게 가까이 다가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없으면 다 소망이 없어요. 이 시대를 보세요. 어디에 소망이 있습니까? 출산율도 줄어들죠. 성적으로 또 여러 가지 범죄와 타락의 기운들, 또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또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볼 때에 점점 점점 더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게 아니라 멀어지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까이 가시고 여러분들의 가정에 가까이 가시고 여러분들의 부르짖음에 가까이 가셔서 듣고 계시고 응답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희 부모님들도 믿음이 그렇게 이렇게 바로 서지는 못하잖아요. 뭐 평생을 이렇게 사시다가 물론 젊을 때 같이 교회를 다니시긴 했어도 믿지 않는 가운데 성장하시다 보니 끊을 것도 많고 정리정돈할 것도 많고 그러는데요. 처음에는 제가 신학교 간다고 그럴 때 반대를 할 정도였어요. 그때 교회 집사님들이고 그러신데도 반대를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 일주일 동안 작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희 부모님들의 마음도 열어주셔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면 그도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사람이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의 마음도 주님이 가까이 하셔서 주님이 역사하시면 열려질 줄 믿습니다. 주님이 동행하시면 열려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자녀들도 또 우리의 부모님들도 여러분들의 인생 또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게 되고 인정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는 줄 아세요? 저를 따라합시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여러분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죠? 여러분 저를 따라합시다. 너와 내 집이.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요, 너와 내 집이 할 때에 온 가족이 동시에 예수 믿게 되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어떤 분은 너와 내 집이 할 때 그 당사자가 그 가족 중에 자녀 한 사람이 누구 한 사람이 너와 그 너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 내 집이 구원받기까지가, 다른 가족들이 구원받기까지가 어떤 분에게는 그 짧은 띄어쓰기 한 칸이에요. 너와 내 집이 띄어쓰기 한 칸이에요. 띄어쓰기 한 칸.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 띄어쓰기 한 칸이 십 년이 걸리고 이십 년이 걸리고 삼십 년이 걸리고 사십 년이 걸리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반드시 성경 말씀대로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한 사람이 믿음으로 믿음의 씨앗을 뿌리고 그 믿음의 씨앗이 썩어지는 밀알과 같이 되어 그 씨앗을 통해 열매가 나타나고 열매가 이루어지게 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한 것처럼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구원의 열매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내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가까이 오시고 하나님이 내 가정에 가까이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월달이 가정의 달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에 더 가까이 다가가셔서 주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오월 한 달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월달이 말로만 가정의 달이 아니라 오월달에 여러분들의 가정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모 자녀 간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형제 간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가오시면 모든 무겁던 어, 원망과 불평과 시기와 갈등과 다툼도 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저를 따라합시다. 은혜 받으면 나부터 마음을 열면 다른 사람도 마음을 연다. 자, 믿습니까? 그냥 은혜 받는 한 사람을 통해 그 가정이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원망, 불평, 짜증, 다툼, 갈등이 있어도 여러분 오늘 은혜 받은 여러분 한 사람이 먼저 여러분 가족들 만났을 때 한번 웃어보세요. 웃어보세요. 웃어. 그리고 은혜 받은 자의 모습으로, 예? 은혜 받으면요, 짜증, 원망, 불평이 없어져요. 그래서 다 나누어 주게 되고 퍼주게 되고 베풀고 싶고 나누어 주고 싶고 어, 이, 관용하고 품어주고 싶고 어떤 얘기를 해도 들어주고 싶고 더 다가가고 싶고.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우리 오늘 찬양인도 열심히 수고하고 애쓴 우리 청년들 얼굴 한번 쳐다보세요. 자, 예뻐 보여요? 별로예요? 오늘따라 얼마나 멋있어 보입니까? 예, 그러니까 저분들이 은혜 받아서 멋있어 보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내가 은혜 받으면 멋있어 보이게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은혜 받으면 예뻐 보이게 되는 거예요. 자, 내 자녀들이 아니더라도 저렇게 금요일 날 나와서 기도하고 찬송하는 거 보면 어떻게 해요? 마음이 기뻐요? 짜증나요? <laughs> 기뻐요. 기뻐. 자, 옆에 있는 분 한번 쳐다봅시다. 옆에 있는 분 한번 쳐다봅시다. 어떻게 얼굴 보자마자 짜증납니까? <laughs> 어떠십니까? 왜 또 오늘 내 옆에 앉아가지고 말이야. 이렇게 자리가 많은데 왜 내 옆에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는 얼굴을 볼 때마다 볼 때마다 야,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여기 앉는 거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지 않으면 사람도 가까이 가기 힘들어요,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 좋은 관계라 할지라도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말 한마디에 마음이 서운해지고, 이게 이제 아침 저녁 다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가까이 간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도 가까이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가 못 받고 마음이 짜증이 나고 힘들면 사람 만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겨. 고난받고 환난 있고 어려움 있고 그 만사가 다 귀찮은 거예요. 그런데요, 어, 다른 게 있어요. 다른 게 있어. 저도 그걸 체험했거든요. 한창 그 고삼 때 은사 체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저는 막 방언의 은사가 막 그렇게 받고 싶어가지고 성경에 약속된 거니까 하나님 나에게도 이 방언의 은사 주실 줄 믿습니다. 아, 기도할 때마다. 그러니까 어떻게 그때는 저도 믿음이 온전치 못하니까 누구한테 들은 건 있어가지고 어떤 분들은요, 그러니까 제대로 가르쳐줘야지. 제대로 가르쳐줘야지. 어떤 분이 저한테 에? 방언의 은사 받으려면은 같은 말을 빨리 하면 된대. 아니 그게 무슨 방언의. 근데 저는 또 여러분 보시기에 어떻게 해요? 순진하게 생겼죠. 순수하게 생겼지. 그래서 저도 방언의 은사 막 체험하고 싶어가지고 그랬더니 어떤 분이 그래, 콜라 사이다 빵집 콜라 사이다 콜라 사이다 벤치 도라이바 망치. 또 어떤 분은 뭐 헬라어를 열심히 뭐 반복해서 방언의 은사가 된대. 근데 그 다, 다 그냥 지나가는 말이고요. 근데 정말 어쨌든 간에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은혜 받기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더니 제가 기도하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저를 그때 지도하셨던, 지금은 목사님이세요. 지금 목사님 되셨 당연히 그때 저를 담당하고 있었던 교육전도사님을 저를 딱 만나게, 그 둘이 그 밤에 기도를 하게 하신 거예요.
그분도 하나님의 은사를 체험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의 은사를 받게 되고 하나님이 은사를 주시니까 은사가 목적이 아니라 방언의 은사를 했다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더 확실하게 느껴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신다는 게 확실하게 믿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은혜더라고요. 이게 은혜더라고요. 여러분, 은사에는 방언만 있는 게 아니에요. 말씀의 은사가 있고 기도의 은사가 있고 믿음의 은사가 있고 더 중요한 것은 사랑의 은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걸 놓치면 안 돼요. 사랑의 은사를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받은 사람은 그 사랑의 은사도 풍성해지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고 싶고 한마디 건네주고 싶고 관심을 가져주고 싶고, 여러분 가정의 달 말만 하지 말고 여러분 소외된 자가 내 가장 가까운 자의 속에 있을 수 있다는 걸 우리는 명심해야 돼요. 멀리 있는 자를 소외시키는 게 아니라 우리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소외시킬 수가 있어요. 내 아내, 내 남편, 내 자녀, 여러분 내 부모를 소외시킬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서 다른 데 가서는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 사랑, 이웃 사랑을 막 말합니까? 그건 절대 그거는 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가까운 데 있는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가까이 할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이 가까이 오심으로 내게 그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를 따라합시다. 은혜 받으면 옆 사람 바라보는 눈도 달라진다. 자, 믿습니까? 믿습니까? 옆에 있는 사람 사랑스러워 보인다면 그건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신 증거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가까이 오신 증거인 줄 믿습니다. 옆 사람이 측은해 보이고 옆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고 싶고 옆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고 옆 사람의 자녀의 고민을 알아주고 싶고 자녀의 고민 속에 내가 다가가고 싶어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그 은혜의 마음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셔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들은요, 여러분 그런 오늘 우리의 이 시간들은 결코 우연이 아닌 줄 믿습니다. 저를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 하나님께서 옆에 있는 사람을 만나게 하셨다. 자, 믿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 받으면 우리 사랑의 넓이와 깊이가 더욱더 넓어지고 깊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오늘도 이것 때문에 감사하세요. 그래서 가정으로 인해 감사하고 가족들로 인해 감사하고 예수 믿은 것 때문에 감사하고 옆에 있는 사람에게 가까이 가게 된 것 때문에 감사하고 옆에 있는 사람 때문에 감사하고 부모 때문에 감사하고 자녀 때문에 감사하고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것 때문에 감사하는, 정말 하나님께 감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그런 가정의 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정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